자, 하요 반갑습니다.
사랑한다는 말 말야 참 좋은 것 같아.
너무 나 렌즈 삽입술을 괜히 했나 보다. 너무 잘 보인다.
그냥
나 저기 꽂혀있는 나사로 보이는데.
소중한 거니까
아, 이게 오 할 일이야? 아무튼 오늘 재밌게 봤다니까 너무 다행이야. 아, 진짜 뭐랄까 그 공연을 하는 입장에서는 화요일이 사실 일주일의 시작이거든요. 그렇잖아요.
미소 짓고 나를 안아주는 너에게만 언제나 하고 싶은 그 말 Love you.
어? 내가 그 얘기 했어? 내가 그런 말을 했어? 역시 지난주에 나도 아주 똑똑했군.
오늘같이
그 일주일 지나면 다시 생각 안 나는 그런 거 아니야? 그렇다. 아무튼 그래서 그렇다. 지난 control C control V. 일주일의 시작이 못 들으신 분들도 있을 테니까 혹시나. 일주일의 시작이 화요일인데 화요일부터 이렇게 응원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행복하다 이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. 근데 그거를 저번 주에도 했대요.
다음 주에도 해.
너무 신기하잖아.
다음 하던데?
아니 뭐 라이브니까 그럴 수 있죠.
아, 그치, 그치.
근데 좀 놀랐어.
우리 한 번만 웃고 시작하자. 와, 나 지금
널 바라보면 설레는 마음 항상 이대로 my love.
잘 넘어갔어.
시간이
야, 나 정말 이 악물고 집중했어. 아, 그리고 그 상대 배우 서영이가 너무 잘 참았어.
그치, 그치.
우와.
맞지?
내가 진짜 내려오자마자. 근데 아, 이건 또 좀 그래. 우리 그게 흐름을 방해할 수 있으니 그만하자고.
나 오빠가 촛불 들고 돌아갈 때가 제일 웃겨.
아무튼 오늘 그랬다.
오케이.
아니 아무 일은 있었어. 있었던 건 있었던 거잖아요.
이렇게 멋있다.
아, 여기가 열려 있다.
열려 있어.
통로야.
아, 그래. 내가 이 가방 들고 오는 날은 저녁 산 날이에요.
나를 안아주는 너에게만
아니?
그 해외 배송이라.
싶은 그 말 사랑해.
아니야. 2주 후에 올 거야. 나중에.
내 신발.
아, 있어봐. 신고 올 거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.
왜냐면 내가 슬리퍼를 신고 오지 않는 이상은 그거밖에 없잖아, 신발이. 그러면 내가 오면 맞잖아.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아주 편안하게 신을 수 있는 것도 샀지.
아이, 뭐라 뭐라.
그 왜 이 얘기를 하고 있지? <laughs>
아니, 고민한다길래.
내가 지금 다시 자랑할게, 자랑할게. 그래. 아무튼 어떻게 이렇게 말을 예쁘게 해요?
오빠 팬이잖아.
어머, 넌 또 어디서 나타났니 갑자기? 어떻게 이렇게 말을 예쁘게 해? 이렇게 말을 예쁘게 해줘서 고마워요. 고마워요. 나 약간 심쿵이야. 그래? 나도 요새 조금 가사 쓰고 하고 있는데, 중요한 건 있잖아요. 제가 못 쓸 수도 있어요. <laughs> 아, 제가 곡을 쓰고 있으니까요.
아니야.
그러니까 뭐 일단은 그러고 있다. 근데 이렇게 예쁜 말 들으니까 더 예쁜 얘기들을 좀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갑자기 그 얘기가 생각이 났어요. 그냥. 아니야, 마무리 짓지 마. 안 돼. 안 돼. 머릿속에 돌아오고 있는데 너 거기서 마무리 지으면 나 여기 셔터 다친단 말이야. 그럼 집에 가면 아무 생각이 안 나. 그럼 뭐라? 빨래가 시계바늘 위에 올라가 있는 것만 같아요. 이거? 이거는 제목을 따라가서 안 끝날 것 같아요. 멜로디가 더 이상 나오지 않아요. 그리고 <laughs> 가사도 나오지 않아. 그리고 내가 그때만큼 귀찮지 않아. 게으른 나가 아니야.
아니, 요즘 일찍 일어나잖아.
내가 움직일 때 확 움직이고 안 움직일 때 아예 안 움직이고. 게으른 나는 그때 나가 이렇게 하는 거. 근데 왜 자꾸 그거 해? 노래 리뷰하고 있어. 야, 재밌다 근데 이거.
재밌다 하자.
아, 우리 매번 매번 이런 얘기 하자고. 사실 우리는 뭐 여러 주제 가지고 얘기하면 솔직히 뭐 밤새서도 얘기할 수 있죠 사실은.
맞아, 맞아.
나 라디오 했던 사람이야. 하루 종일 얘기하라고 해도 할 수 있어. 내가 그 24시간 라이브 하고 목이 나갔어요. 아니야, 목이 나간 게 아니라 몸이 나갔다 그때. 네.
기빨려, 기빨려.
쉽지 않았지 그때. 그 마지막에 내가 무슨 말을 했는지 기억이 안 나. 마지막 한 2시간은 진짜 우리가 무슨 말을 했는지가 기억이 안 나요. 술 먹은 느낌이지.
그럼 내 앞에 지금 누가 앉아 있는 거지? 약간 이런 느낌 막. 그래, 근데 재밌었어요. 좋은 추억이었고. 나 알지?
다시 한번 만들자.
아, 아니야, 추억이야. 아, 너무 예쁜 추억이야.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으면 좋겠어. 아니, 나 그날 너무 많은 일들이 있었어. 막 그것 때문에 싸움 손 피고 막 너무 많이.
맞아.
뭐라고? 그래, 탕후루 그거.
살다가 보니 나도 봄이 좋아지게 될 줄이야.
아, 다시는 안 만들어 그거.
봄이야 별거 아닌 일들에도 설레이는 봄, 너와 나 둘이 시작하기 좋은 봄이야.
튀김. 똑같은 산 것도 어딘가 있을 거야. 또 뭐 우리 변화들이 좀 터지는 그런 상황이 있어야 되니까.
거리에 날리는 꽃잎들보다 더 많은 사람들 그 취해
왜냐면 그게 너무 재밌는 거야. 어? 나는 답답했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다들 즐기고 있더라.
사랑인가 봐.
그래, 나중에 한번 이 촬영 한번 해봅시다.
생각도 못했던 빛이 간지러운 너 때문에 내 맘도 간지러워.
산돌이 꾸미기 해가지고.
억지로 애를 쓰지 않아도 또 너만 보게 돼. 네 두 눈은 봄 햇살보다 빛이 나. 달콤한 이 느낌 나도 모르게 떨려와. 분홍 색깔을 벚꽃잎이 비처럼 내린 순간 봄이야 별거 아닌 일들에도 설레이는 봄, 너와 나 둘이 시작하기 좋은 봄이야.
사실 이거 하나만 얘기하고 갈게요. 오늘 이게 말이 좀 이상하긴 한데 자전거를 타고 왔는데 라이딩 복을 입고 왔을 거 아니야.
거리에 날리는 꽃잎들보다 더 많은 사람들 그 취해 내 눈에는 너만 보여.
그리고 이제 내가 내 옷을 챙겨왔을 거 아니야?
사랑인가 봐.
열었는데 바지가 없는 거야.
생각도 못했던 이 봄이야.
바지 없다고?
아름다운 이 계절 빠진 건 착각일까 왜
망했다. <laughs> 오늘 산 거야.
어디서 왔어?
그럴까.
진짜 나는 정말
답답한 일상을 벗어나고픈 걸까.
왜 길거리에서?
왜 이렇게 간 거야?
이 봄이 내게 준 선물인 걸까.
바로 아니 미쳤어.
믿기지 않지만 믿어보려 해.
나 못 갔지. 나는 바지가 없어.
우연은 아닐 거야. 묘하게 모든 게 다 예쁘게 보이는
그럼 상관 너들 상관하지 마. 괜찮아. 너들 이상해.
오케이.
그래.
봄이야.
그렇지.
오케이.
사르르 내리는 봄비마저도 포근해.
아니.
거리에 날리는 꽃잎들보다 더 많은 사람들 그 취해 내 눈에는 너만 보여.
저 편지구나. 아유, 편지가 왜 이렇게 두꺼워?
사랑인가 봐.
아유, 많구나.
생각도 못했던 이 봄이야.
몇 장이야 이게 도대체.
별거 아닌 일들에도 설레이는 봄, 너와 나 둘이 시작하기 좋은 봄이야.
아유, 고맙습니다. 아니, 나는 이렇게 들고 있길래 빼빼로. 아니야. 아니야.
거리에 날리는 꽃잎들보다 더 많은 사람들 그 취해 내 눈에는 너만 보여.
아니, 그냥 이렇게 봐봐. 빼빼로 맞잖아.
사랑인가 봐. 생각도 못했던 이 봄이야.